엄마, 뭐야, 대박.
응.
안녕하세요. 또 오키나와 여행을 다녀온 루니네입니다. 이번 오키나와 여행은 오박 육일로 다녀왔고요. 숙소를 중부, 북부, 남부 이렇게 세 곳에 머물며 세 가지 호텔을 이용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머물렀던 호텔 세 곳의 후기를 자세하게 남겨보려 합니다. 아이와 함께 여행을 다닐 때 숙소 정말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앞으로 올리게 될 세 개의 영상은 이 숙소에만 집중해서 업로드를 해볼 생각입니다. 오늘의 첫 번째 영상은 오키나와 중부에 위치한 더 비치타워 오키나와 호텔입니다. 제가 이 호텔을 선택한 이유는 다다미 방이라는 부분, 츄라유 온천을 이용할 수 있고 아메리칸 빌리지를 도보로 걸어서 갈 수 있다는 점, 이 세 가지였는데요. 숙박을 해보니 장점이 여기서 끝나진 않더라고요. 이 내용은 뒤에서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. 우선 저희는 저녁 늦게 호텔에 도착했고, 이 호텔은 주차장은 유료이지만 바로 앞에 무료 주차장이 있어서 저희는 그곳을 이용했습니다. 바로 코앞에 있어서 힘들지는 않았어요. 호텔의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, 체크인할 때 한국말을 할 줄 아는 직원분은 안 계셨고 영어로 진행했습니다. 저희는 천칠백이 호로 배정받았고요. 짐을 옮겨주지는 않았어요. 그리고 여기 호텔은 이십 년이나 된 오래된 호텔이라 사용감이 굉장하고 아무튼 굉장했어요. 저는 이걸 알고 갔는데도 솔직히 조금 놀랍기는 하더라고요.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이런 네, 형태의 호텔이고요. 처음에는 좀 놀랐지만 자, 카드키를 찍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.
응.
엄마, 뭐야, 대박.
응. 대박이야?
너무 좋아.
여기가 다다미 방, 여기가 거실, 이게 이제 침구류.
좋은데? 예뻐.
예뻐?
밖에서 있어?
그리고 침대 두 개.
화장실?
그리고 여기는 캐리어 놓는 공간.
여기. 여기?
그리고 열어봐. 발 조심해.
화장, 여기는,
여기는 그냥 화장실, 소변 보는 곳.
저건,
여기는 당겨봐. 아, 미는 건가 보다. 오호. 여기는 샤워하는 공간입니다. 욕조도 있고요.
오래된 호텔이라 제가 원하는 컨디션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런 view를 볼 수 있어서 좋았고요.
앉아서도 할 수 있네요. 아, 과연 view는 어떨 것인가?
여기 바로 아래에 보이는 곳이 츄라유 온천이에요.
우와, 저 츄라유 다 보인다.
매우 가깝죠. 그래서 저희는 매일 저녁마다 츄라유 온천을 다녀왔답니다. 그리고 이온몰이 또 코앞에 있어서 너무 편리했고, 그리고 아메리칸 빌리지도 걸어서 갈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. 또 이 호텔의 가장 장점이 매일 저녁 열 시부터 열한 시에 야식으로 라멘을 공짜로 줘요. 그래서 저희는 매일 내려가서 공짜 라멘을 먹었답니다. 짜기는 했지만 그래도 너무 맛있었어요. 그리고 날씨가 좋을 때는 이 아름다운 view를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기도 했답니다. 저기 아래 보이는 곳이 무료 주차장이에요. 정말 가깝죠?
밑에서 우리 자동차,
그리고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선셋비치예요.
우리 자동차 어디서 우리 자동차?
아이랑 이 숙소에 머물면 츄라유 온천도 가깝고 이온몰도 가깝고 아메리칸 빌리지도 걸어서 갈 수 있고, 그리고 선셋비치도 갈 수 있고 아라비치도 갈 수 있고 이동하기가 좀 편한 호텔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호텔에서 조식도 먹었는데 여기는 스테이크를 매일 아침마다 구워주는 게 메인이더라고요. 근데 저는, 어, 맛있긴 했는데 그냥 그랬고요. 제가 제일 맛있었던 거는 이 가츠동이 제일 맛있었어요. 근데 이거는 주말에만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호텔에는 이런 귀여운 동물 친구들도 살고 있어요. 그래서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포인트였답니다.
잘 뜯어먹네. 어디가?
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연식이 있다 보니까, 어, 좀 그랬지만 그래도 굉장히 넓고 사용하는데 불편하지는 않았어요. 그리고 냉난방기가 세 개나 달려있어서 여름에도 굉장히 시원하겠더라고요.
안녕 해줘.
저희는 십이월에 방문해서 난방을 틀고 따뜻하게 잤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다다미방이고 츄라유 온천을 이용할 수 있고 아메리칸 빌리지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이온몰도 갈 수 있고 편리하게 다녀올 수 있다는 점, 이게 가장 큰, 어, 장점이지 않을까 싶었어요.
아, 이제 두 번째 숙소로 떠납니다.
오늘의 더 비치타워 오키나와 호텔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가 두 번째 숙소로 다녀온 북부 호텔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우, 못, 못 먹어, 못 먹어.
너무 예쁘지 않나요? 다음 숙소도 열심히 리뷰 준비해서 가지고 올게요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